예, 동양타로 카드입니다. 어떤 분이 물으셨습니다. 수술이 잘 되겠습니까? 암이 재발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걸 보고 그랬습니다. 이제 졸업식 카드인데 수술이 잘 될 겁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병에서 졸업하고 수술이 잘 돼서 기뻐하고 있네요. 수술하는 사람도 실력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. 그 다음에 그분이 또 물으셨어요. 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? 하는데 돈 받고 축하하고 기뻐하고 있네요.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장사가 어떨까요? 또 묻더라고요. 이거 뭐냐면 손님들이 막 따라오네요. 손님들이 따라오고 남녀가 만나서 손님들이 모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손님들이 와서 장사가 잘 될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원카드를 좀 좋아하고요. 뭐 3카드니 뭐 7장 10장 다 뽑을 수 있죠. 하지만 한 장씩 하는 것도 아주 잘 맞습니다. 그래서 동양타로 카드인데요. 이 동양타로 카드는 뭐 유니타로보다 또 한국적입니다. 아주 잘 맞으시고요. 이렇게 겉 케이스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동양타로 카드 010-4277-1922로 구입할 수 있고요. 예, 행복하세요.